안녕하세요. 연세대코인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먼저 증명부터 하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 실제 거래 계좌에서 실현된 수익 내역입니다. 현재 시간은 2025년 7월 31일 목요일 11시 11분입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추천드렸던 모스코인 하루 만에 13%가 넘는 상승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약 1억 원가량 매수해서 하루 만에 1,300만 원에 가까운 수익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이 수익이 저 혼자만의 결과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제가 운영 중인 연세대코인 정보방에는 미리 타점 잡아서 모두 공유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상승 추세가 나와줘서 함께 수익 봐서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 모스코인 상승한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바로 모스코인이 참여 중인 친환경 블록체인 프로젝트가 국내 대기업 ESG 플랫폼과 연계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동안 조용하던 차트가 강하게 반등한 이유 분명하게 있었습니다. 이와 동시에 커뮤니티에서 정부 정책 수혜 기대로 루머가 퍼졌습니다. 실제 거래량이 하루 만에 10배 이상 폭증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바닥권에서 이중바닥 패턴이 완성됐고요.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면서 강한 추세 전환 신호가 나왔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세력 진입 가능성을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전고점을 돌파 시도가 나올 수도 있으니 주의 깊게 지켜보셔야 됩니다. 추가적인 내용도 제가 모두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모스코인뿐만 아니라 제가 같이 추천해드렸던 백리스라는 밈코인은 하루 만에 약 6000%라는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정말 수익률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6000%면 배수로 따지면 60배가 넘는 수익인 겁니다. 많은 분들이 항상 어떻게 이렇게 큰 수익률을 낼 수 있었는지 저한테 많이 질문들 하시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강조드리는 건 제일 중요한 건 왜가 아니라 언제입니다. 그 타이밍을 만드는 건 세력 재단의 움직임입니다. 저는 프라이빗 세일 유입 주소들의 거래 패턴과 거래소 측 유동성 요청서 처리 시간과 재단의 주소 분산 경로를 통해 GitHub 업데이트 타이밍과 펀딩 일정 싱크와 같은 정보들에서 명확하게 포착됩니다. 이건 차트나 뉴스, 기사, 유튜브 같은 곳에서 나오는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여러분처럼 일반 리테일 투자자들은 쉽게 접근할 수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 이런 정보를 선착순 10분에게만 100% 무료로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바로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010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정말 간절하시고 실행할 의지가 있는 선착순 10분에게만 100% 무료로 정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 연세대코인 정보방 내부에서는 세력 자금이 유입된 중형급 알트코인 한 종과 프라이빗 물량 분산이 이미 시작된 밈코인 기반의 저시총 종목 한 종에 대해서 매수 타점을 모두 공유해드린 상태입니다. 특히 이 중 하나는 다음 주 예정된 재단 공식 파트너십 발표 일정과 CEX 두 곳 상장 혐의 루머가 맞물려 있어 고점까지 500% 이상의 상승도 가능한 그런 구조입니다. 저희 연세대코인 정보방에서는 매일같이 적게는 10%에서 많게는 30%까지 상승하는 그런 알짜 코인들뿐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백리스처럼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하는 로또 코인들까지 100% 무료로 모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가입 유도 컨텐츠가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절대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referral 가입 요구나 유료방 가입 유도 이런 것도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러분 수익 먼저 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알아서 판단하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 하단에 있는 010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십시오. 그게 여러분 인생을 바꾸는 출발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특정 코인의 프라이빗 매도 시그널이 계속해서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런 시그널은 대중들에게 쉽게 노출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런 정보가 도는 공간이 바로 저희 정보방입니다. 이 영상 보시고 정말 수익 내고 싶고 간절하신 분만 움직이십시오. 10명 그 이상은 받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투자는 실험이 아니라 실전입니다. 영상 하단에 010 번호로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고 선택받은 10명 중 1명이 되시길 바랍니다. 거기에 추가적인 이벤트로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 하단 번호로 신청 문자 남겨주시면 트럼프 코인을 1인당 1개씩 100% 무료로 확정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